맛은 비슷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스크류바는 좀 아이스크림이라 좀 차고 이것은 젤리라 그렇게 차진 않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스크류바의 겉의 색깔은 좀 연한데 스크류바 젤리의 겉의 색깔은 약간 진한 분홍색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안에 스크류바는 안쪽이 흰색이지만 하지만 스크류바 젤리는 안쪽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빨강색입니다. 하지만 이 스크류바와 스크류바 젤리가 그렇게 다른 건 아닙니다. 그 이유는 모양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이유는 맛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이 분홍색 부분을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스크류바 젤리도 분홍색 부분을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. 이 스크류바 젤리를 얼리면 아마 이 스크류바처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쪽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꽤 많이 달군요. 이것도 안쪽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꽤 많이 달지만 스크류바 젤리의 안쪽 부분이 더 단 것 같습니다. 이 스크류바 안에 젤리는 약간 액체 같습니다. 그 다음 나중에는 수박바와 수박바 젤리를 비교하는 것, 꼬깔콘과 꼬깔콘 젤리를 비교하는 것도 해보겠습니다. 그럼 하나씩만 더 먹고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